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래간만에 또 찾아뵙습니다. 오늘은 법원의 이제 판결 결과에 대한 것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캄보로 세트로 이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가 이제 뉴욕 이제 state인데 지난번에 Supreme Court에서 야, 뉴욕 거기 carry permit 안 내주는 거 그거 불법이야. 이제 carry 내줘. 그랬으니까 이제 얘네들이 따라야 될 거 아니에요. Supreme Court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는 오케이, 그럼 내주기는 내주는데 우리 뉴욕 City, 뉴욕 State 전체를 우리가 그걸로 만들어 버리겠다. Gun free zone으로 만들어 버리겠다. 라고 이제 덤비다가 또 당했죠. 우리 저기 Supreme Court에서 야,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<laughs> 그렇게 했습니다. Public 뭐 이제 place를 전부 다 이제 뭐 다 restrict 하겠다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court에서 야, 너네 웃기는 소리 말고 그냥 해. 잘 내줘. 뭐 그래가지고는 또 뉴욕 State 한번 당했습니다. 그래서 야, 이거 뭐 우리에게는 즐거운 소식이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거는 캘리포니아 얘기입니다. 캘리포니아에서는 옛날에 Freedom Week이라는 게 있었죠. 이게 Freedom Week. 이게 참 웃기는 얘기인데 참 캘리포니아에서는 10발 이상의 총 탄창을 소유를 할 수가 없는데 지난번에 이 Judge 베니타스 이분입니다. 바로 이제 Honorable Judge 베니타스 이분이 야, 너네 캘리포니아 이거 불법이야 라고 해가지고 Freedom Week이라는 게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그 Freedom Week, 그러니까 한 5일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Freedom Week에 샀던 총 magazine들은 야, 무조건 다 합법이야. 입니다. 자, March 29th 5시, 저녁 5시부터 April, 그러니까는 4월 5일 2019년에였습니다. 4월 5일, 그러니까 7일이네요. Friday to Friday니까. 그래서 이 제가 잘못 알고 있었는데 7일이네요. 7일 동안에 이 총 magazine이 수백만 개가 이 캘리포니아로 들어왔어요. 이때 산 거, grandfathered 된 거, 전부 다 무조건 합법이야. 이제 너네 건드리지 마. 라는 판결을 내려주셨습니다. 이분이 또 이제 이런 또 대단한 일을 하셨죠. 저는 사실 이제 물론 이제 캘리포니아 전체에서 magazine이 저기 이제 합법화, 전체 합법, 이제 앞으로 이제 퓨처에서도 나오는 것들이 합법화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이 Judge 베니테스가 이렇게 확실하게 답을 주셨네요. 그래가지고는 이게 다 이제 합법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뭐 아주 기쁜 소식이죠.
근데 또 따끈따끈하게 오늘 또 뭐가 하나 나왔습니다. 오늘 9월 28일. 자, 오늘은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은 이게 저기 City of Winchester라는 데가 있어요. 윈체스터 총 만드는 회사는 아니고 윈체스터라는 이제 버지니아의 윈체스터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Gun Owners of America라는 데랑 Gun Owners Foundation 이 두 그룹이 이제 sue를 했나 봐요. 그게 뭐냐면은 얘네들이 윈체스터리 뉴욕이랑 똑같은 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왜 무슨 얘기냐면은 전체 이제 public place니 뭐 이런 데를 전부 다가 gun restriction, 그러니까는 gun free zone을 만들겠다고 막 그렇게 덤비다가 그 코트에서 바로 한 방 먹었죠. 그래가지고는 지금 오늘 결과가 나왔는데 몇 시간 전에 나온 것 같아요. 결과가 나왔는데 야, 그거 불법이야. 너네가 만드는 gun free zone 그거 안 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게 왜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지냐면 Supreme Court에서 two step approach 또는 two step 무슨 뭐 analyze 뭐 하여간 여러 이름은 여러 가지입니다. 그래가지고 그 two step이 도대체 뭔가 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저도 궁금했었습니다. 그래서 공부를 했더니 뭐냐면은 일단은 first step은 그 법이 벌써 제정되던 때, 그러니까 우리의 constitutional 그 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법이 있고 그 다음에 second step은 이 법을 원래는 해석을 그 first step에서 해야 되는데 아니 이 government의 그러니까 interest, government에서 또 생각하는 그 생각을 이제 second step으로 해서 first step과 second step으로 같이 얘기를 해가지고는 government의 그 interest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는 그렇게 결과를 내리는 것들. 그게 이제 합법적이지가 않다라고 Supreme Court에서 이제 인정을 해줬죠. 그래서 이제 two step approach가 안 됩니다. Two step 그로 해가지고는 이렇게 법을 이렇게 지네 마음대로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. 원래 법은 만들어질 당시와 그리고 그 만들어질 때의 그 개념들, 그것들을 잘 생각을 해가지고 해석을 해야지 정상이잖아요. 근데 어느 순간 지나가지고 그저께 만들어 놓고는 야, 우리 city에서는 이제 이거랑 우리랑 안 맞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는 우리는 이렇게 할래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게 이제 two step 이제 그 approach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합법적이지가 않다, 옳지 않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strike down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city나 이제 코트에서 이 Ninth Circuit이 이제 아주 그게 심했죠. 이제 court에서는 lower court에서 그런 짓을 못 하게 됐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의 모든 이제 총기, 그래서 계속해서 이 총기적으로 얘네들이 지금 코트에서 2A 이제가 이기고 있죠. Second Amendment이. 그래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거에 대해서 특별하게 더 질문이 있으시거나 그리고 또는 제가 설명을 해 드렸는데 미약한 부분, 그러니까 설명을 빼먹었다던가 또는 잘못했다던가 뭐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조그마한 정보가 도움이 됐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혹시나 도움이 됐다면은 그 like 그리고 subscribe 한번 해주시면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고 앞으로 제가 제 채널 이름도 좀 바꿔볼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. 갑자기 오늘 아침에 자다가 일어나서 생각났는데 오, 아주 좋은 이름이 생각났습니다. 그 이름은 제가 다음번에 이제 영상을 하나 따로 만들던가 해가지고 하고 그때까지는 뭐 좀 기다려 주십시오. 사실 찍어놓은 영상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걸 편집을 하는 데가 힘이 들고 이거는 편집 없이 그냥 쭉 가느라고 앞에 상당히 더듬거렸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리고 이 법을 설명하는 데 대해서 제가 지금 오늘은 보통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스크립을 준비를 하는데 오늘은 스크립을 준비를 하지 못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설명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미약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설명드리려고 노력했고 이렇게라도 안 하면 제가 영상을 못 올립니다. 그러니까 좀 버벅거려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.